1차 방정식 ax 플러스 2y 플러스 2는 0이다. 아, 이것도 잘 나와요. 이런 문제. 이 문제 나오면 애들이 막 혼란스러워요. 왜 혼란스러워하는지 잘 봐. 얘 자체가 지금 뭐라고 준 거야? 일반 형태로 줘버렸지. 얘 일반 형태로 줘버렸으니까 축에 평행한 직선 이 얘라고 줬을 때 애들이 매치를 잘 못 시켜요. 근데 얘 그대로 읽어봐. 이거에 혼란스러워하지 말고 이 그래프가 얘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보고 예린이가 작성을 해봐. 얘 그래프는 뭐예요? 함수식이 뭐예요? 얘는? 원점 늘 체크하세요. 늘 체크하셔야 돼요. 평행한 직선 나올 때 원점 여기 아니야 지금. 자, 얘는 무슨 점을 지나요? Y축에 2라는 점을 지나고 모양을 해석해보라고. Y축에 2라는 점을 지나죠. X축에 평행하죠. 아! 이 새끼가 X축에 평행하네요. X축에 평행하니까 Y축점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거고 얘는 함수식으로 바꿨을 때 어떤 형태의 꼴이 나와야 합니까? Y는 이렇게 나와야 하는 거잖아. 맞냐 안 맞냐 예린아? 근데 이 점이 지금 얼마야? 2지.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면 돼? 2가 들어가면 되는 거지. 한마디로 무슨 뜻이냐 예린아? 얘가 y에 관해서 풀었을 때 y는 2가 나와야 되는 거지. 이해가 안 가? 이 y에 관해서 풀어볼까요? 풀어봐봐요. 미칠 수 있잖아요. 아니요, 풀어보세요. 이 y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ax, 넘어가면 마이너스 b. 양변 2로 나눠주면 y는 마이너스 2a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b. 맞아 안 맞아? 근데 얘가 숫자가 나와야 하잖아. 얘가 사라져야 하잖아. A 값은 0이어야 하잖아. 어렵냐? 그리고 뭐가? 마이너스 2분의 b가 얼마여야 하잖아? 2여야 하잖아. B 값은 얼마? 마사가 나오겠죠. 양변에 2 곱하면. 예린아 이해 갔어? 그럼 요거 그대로 갖다가 여기다 넣어버리면 되지. B값에 마사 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4x가 나오는 것이고 A값은 0 넣으니까 어떻게 돼? 사라지겠지. 그럼 얼마? 플러스 3은 0 나오죠. 오! Y값이 사라지고 1차함수가 맞아요. 1차함수 맞죠? 왜? 네 이제 배우는 1차함수는 아니지만 직선의 방정식이지. X는 이렇게도 해석할 줄 알아야지. 마3 넘어 3 넘어가면 마3, 마사로 나눠주면 마사, 뿔뿔. X는 얼마? 4분의 3. 자, 그럼 직선 중에서 X는 4분의 3 무슨 뜻이야? 어느 축점을 지나는 X축에 있는 4분의 3이라는 점을 지나는 Y축에 평행한 직선, X축에 수직인 직선이 나와야 되겠지. 예린아 이해가냐 안 가냐? 이해가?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해. 말로 이렇게 짓거리면서 혼잣말. 미친놈 소리 들어도 좋으니까 혼잣말 하면서. 알겠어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공부를 하는 게. 그럼 얼마입니까 답이? 답이 5번 나옵니까? 이렇게 합니다.
이게 기껏 해봤자 상당히 껌이죠, 껌. 해석만 잘하면 됩니다. 그래프는 해석이에요. 함수 이해가시죠?